아유, <laughs> 살아나오네. 아, 근데 진지하게 고민되긴 한다. 이게 진지하게 승급전을 쉬었다 돌릴까? 뭔가 여기서 또 십일 차 승급전을 했을 때 또 그냥 페페페로 왜 떨어질 것 같냐. 십일 차. 어, 어떻게 십일 차를 하지? 오늘의 운세? 오늘의 운세 어디서 보냐? 걱정, 근심, 고통거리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오늘은 당신의 처지와 형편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십시오. 서서히 밝은 빛이 비추어들 것입니다. 이건 전반적으로 십일 차 승급전을 하라는 하늘의 계시가 있다. 십일 차 북벌에 나선다. 제십일 차 다이아 북벌 승급전 선봉에 설 장수는 나의 가장 믿음직스러운 장수, 적의 목을 따오라.
알겠다.
십일 차 다이아 승급전 또 지면 다이아 갈 실력 아니다.
다찌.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봐봐, 티어 보이지? 네 명이 배치야. 이런 경우도 있구나. 그냥 배치고사 많이 보는 큐에 꼈구나. 끌려간다. 역시 뻔하지. 음...
소리 없이.
이걸 라즈니 님 십. 형님 승급전 때 라이엇이 팀 이상하게 잡아주는 거 맞죠?
그리하겠다.
그렇지. 무조건 출발해야 돼, 싸울 때. 이거 출발 안 하는 애송이들 있거든요. 근데 라인 관리도 잘 해놔가지고 개이득 받죠? 와, 진짜. 아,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와우.
그리하겠다.
여러분은 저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모르가나가 소통 안 해주고 플레이 못한 거라면 그거 나름 잘못은 맞겠지. 근데 뭐 체급이 내일 수도 있고 뭐 사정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리고 게임을 그냥 좀 못하는 걸 수도 있잖아.
알겠다.
근데 칼리가 하는 건 명백한 트롤이고 모르가나가 하는 거는 트롤은 아니거든. 그거를 이해하면 돼요. 아, 그 녹턴궁 안 빠졌으면 추가 다이브 할 텐데 아쉽다.
명예로.
뭐 지금까지는 어쨌든 괜찮은데 저쪽도 value가 되게 고value 조합이라 조심은 해야 돼요. 아, 이거 리신 못 봤어? 나만 봤냐 리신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비벼지는 거 자체가 안 좋아. 바쁘다 바빠 진짜 바쁘다. 속박을 맞추면 또 참을 수가 없잖아. 모르가나 속박은 맞으면 들어가야지. 아, 방금 모르가나 스킬 뭐냐? 모르가나 스킬 연계 플레이 되게 좋았죠? 그렇지. 풀 아끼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풀까지 썼네 그냥. 아, 아깝다. 방금 같은 상황에서 인원 배치해서 삼 방향으로 밀면 쟤네가 무조건 기어 나오거든. 안 기어 나오면 다 밀리고 방금처럼 기어 나올 수밖에 없어.
와, 와. 진짜. 와. 아이씨. 나야. 질 때 지더라도 정글로 한 판 질까? 질 때 지더라도 또 떨어지더라도 정글로 한번 떨어지자. 나 약간 다찌 유도처럼 보일 것 같아. 승률 십 퍼센트 아무무 출격한다. 야, 근데 일 승 이 패 상황에서 아무무 꺼내는 거 레전드다. 인정? 인정. 네. 애들이 화났을까? 미리 치트키를 쓸, 쓸까? 아니야, 그래놓고 개똥 싸면 어떡해. 자, 십이 수를 준비하는 마인드로. 뭐야, 나 케미치가 원래 이렇게 쓰레기 같았냐? 지금까지? 나 쓰레기야. 올라온다 진짜. 내가 다 떨린다. 약간 이 아무무 장수는 나한테 있어서 지금 아픈 손가락이야. 원래 내 주력 장수였는데 뭔가 운때가 요즘 되게 안 맞았거든. 쓸 때마다 지고 승률 십 퍼센트 찍고 이러니까 이제는 고르면 애들이 막 게임을 안 해줘. 맨날 다찌하고. 그래서 요즘 내가 변방에 처박아 뒀었는데 이 중요한 순간에 너를 기용했다, 아무무. 우리 같이 천하를 누볐잖아. 날 좀 도와줘. 지금 너의 힘이 필요해, 아무무. 야, 제이스가 아주 용맹하다? 그대에게 안심하고 북쪽을 맡길 수 있겠어. 용맹하구려. 용맹하구려. 아주 용맹하구려, 장군. 아무무로 쌍박컨하기. 모두 제이스가 만들어준 선물이다. 어, 야, 잠깐만. 자르반이 왜 여기서 튀어나와? 안돼. 제발. 조금만 버텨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 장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저렇게 계속 억지로 왔다 갔다 거리면 다 꼬이는데. 농담이 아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천천히 해야 되는데.
그렇지. 천천히 해야 돼. 침착하게 해야 돼. Like Kenya. 한 가지 중요 포인트. 왜 아무무인 줄 알아 근데? 단지 나랑 옛, 옛정이 있어서 고른 건 아니야. 제리 보고 고른 거야. 제리 카운터로서 아무무 고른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제리 카운터인지는 어제 찍어에서도 말씀드렸죠. 내가 게임하면서 좀 더 얘기해줄게, 좀 이따가. 자르반 숨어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리 그래서 왜 카운터인지 말씀드리면 제리의 공격은 뚜두두두두두 이 기관총 방식이란 말이야. 이 아무무 이에 고정된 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물리피해 십 감소 뭐 저런 거 있죠. 저것 때문에 나중에 제리가 뚜두두두 하면 다 깎여서 뚜두두두두 이렇게 깎여서 들어와. 그래서 간질간질합니다. 뿡! 초강력 초토화 로켓! 피오라를 깔라버립니다. 꺼져. 어디서 나 상대로 씨 잔재주야 뒤질라고. 뭐 얼굴을 막 이러고 있어 개빡치게. 영어로는 how dare. 네가 감히. 일단 성장은 괴물 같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설계하면서 동선 최적화되고 라이너들 알아서 적절히 잘해주고. 이런 게임 캐리 못하면 내 잘못. 자, 나랑 게임 한번 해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잘하네. 이건 어때? 음, 너도 잘하네. 한 번 더. 마무리. 그렇지. 아, 가둬가지고 개 같은 거. 야, 무리하면 안 된다. 상대 제리 룰루야. 상대 제루야, 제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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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왜 그래? 왜, 왜 이렇게 취했어 갑자기?
제압되었습니다.
제리가 변수다. 근데 내가 얘기했지. 제리 카운터가 누구? 제리 잡으려고 나온 게 누구? 이 아무무다. 드래곤 삼용인데 제리가 top에 있거든요? 안 하겠단 마인드 같은데. 아, 먹어. 야, 강타 싸움 지겠냐?
넌 궁도 아까워. 아니 그니까 믿어져? 이 아무무가 승률이 십 퍼센트라니까? 믿어져요? 얼마나 이게 억까인지? 죽여버릴까 르블랑. 비상! 어 이게 수색대가 파견되네 여기에. 아이템 돌았다. 근데 이거 아이템 value 봐봐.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거? 제리 때려봐. 야, 쟤 때려봐. 간지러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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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다 보니까 아픈데? <clears throat> 쓰레기다. 야, 이거 근데 줄어서 맞는 거 맞냐 이거? 아까 보니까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막 이런 식으로 뜨던데? 그러니까 이게 댐감을 십사를 하거든? 십사씩 감소를 시킨단 말이죠? 줄어서 맞은 게 맞냐 방금? 그러니까 지금 너프돼서 그런가? 스틸 시도를 할까? 너무 리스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gasps> 초강력 초토할락게! 야, 바론으로 꺾어. 난 제리 너만 봐. Like Tom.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나야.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특패 근데 너는 왜 베인을 봤니? 자르반이 노플이고 그쪽을 봐야지. 그랬으면 꽁킬인데 갑자기 왼쪽으로 베인을 보니.